干干干靠，演戏吧，是YEORIN，OK？ 요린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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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，我叫요린 no，YEORIN YEORIN，OK？요린 no，我是YEORIN。 뒷박。 No.
김여린으로 삼행시 해도 돼요. 내가 너의 덤머리를 도와줄게.
You try? Okay.
김,
김여린은
여,
여린이는
여,
여린이는
여,
여린이는 아, 왜 안 넘어가?
여,
여보세요.
여,
여기. 아니, 왜 안 끝나? 여만 계속해.
여,
여기요. 여기요. OMG. <laughs>
여,
여봐라.
여,
여보세요, 나야. 원하는 단어가 있는 건가?
여,
여보.
여,
아, 이거 투날 고장난 거예요? 여기요?
여,
야, 이거 왜 그래?
여,
OMG, 잠깐만, wait! 야, 누가 후원 좀 해주시면 안 돼요?
린.
여린이는 린짜 이쁘다. 진짜 이쁘다. 끝. 내가 확인해볼게. <gasps> 맞아! 맞아. 이 오빠, 이거 이거 에러가 아니라 이거 다 후원한 거야. <laughs> 맞아요, 맞아. 야, 이거 후원한 거 맞아. 김, 여, 여, 여. <laughs> 후원한 거 맞아요. <laughs> OMG! 당했어, 당했어. 우리 다 속았어. 우리 다 당신한테 속았어. OMG.
我们都上当了。